처음 보는 식물을 발견했어요. 이름은 헬리코니아, 천사의 꽃이라고 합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고 눈에 띕니다. 이것은 아직 개화되지 않은 것이에요. 이제 개화가 시작되었네요. 보세요. 아직 완전하게 개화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굉장히 화려하죠? 오, 이것 좀 보세요. 저는 이것을 본 순간 후투티가 생각났어요. 후투티 아세요? 여름 철새인데 특이해요. 헬리코니아는 헬리코니아 속에 속하는 외떡잎 식물의 총칭입니다. 극락조화 속의 식물과 비슷해서 가짜 극락조라고도 불린대요. 개화기간이 수개월 간대요. 빨간색은 꽃이 아니에요. 포입니다. 반양지 음지식물이고 물만 줘도 잘 자라는 키우기 아주 쉬운 식물이라고 합니다.